이게 한 마리 만 원이라고요?
자, 오늘은 수산시장 구경 나왔어요.
소금을 하실 거면 생각보다 빨간 소금 수도 있는데 더 드셔야 돼요. 소금 소금 안 땡겨요. 두 개로 드릴까?
이건 얼마예요?
조기예요, 굴비조기.
그러니까 이거 얼마예요?
삼만 원. 요건 이만 원.
삼만 원.
참조기입니다, 참조기. 자, 마른 민어도 있어요, 마른 민어. 이거 하나에 밥 한 공기. 한 공기? 밥 한 공기지?
음,
음. 자, 마른 민어.
민어는 얼마예요, 이거?
이만 원, 이만 원.
아, 이만 원, 이만 원.
간이 다 돼서 그냥 튀겨 먹으면 돼요.
아,
해서 넣으시면
아직 많이 안 나오셨구나. 어이, 전갱이 좋다. 전갱이 얼마예요?
예, 깔때기입니다. 만 원씩입니다, 만 원씩.
아, 만 원씩?
네.
어이, 크기가.
한 소쿠리 만 원씩. 야, 이거 봐. 한 소쿠리 만 원씩.
너무 많다. 삼치는 얼마예요?
참치는 이만 원, 만 원, 만 오천 원.
어, 크기에 따라. 어, 안 나오셨네요. 아, 뭐, 써붙여 놓으셨구나. 백조기 만 원. 아,
처음 나왔어, 저기.
아, 전갱이 때깔 진짜 좋다.
손맛보다 큰 거 들어와. 여기. 예, 고맙습니다. 만 원 떡이에 만 원 떡. 그 조기도 그거 한 상자 만 원. 조기 그거 한 상자 만 원 두 개 남았어, 또.
아직은 많이, 아, 내가 일찍 온 거구나. 좀, 어, 너무 추워가지고. 와, 여기 벌써 내가 몇 번씩이나 <laughs> 올렸는데. 아, 낚시하다가 힘들어가지고 못 일어나가지고 벌써 한 세 번째, 네 번째 도전만 해요.
어느 거기 그만.
아, 이 백조기 많이 나오는 거야.
만 원. 만 원입니다.
아, 백조기 철이구나.
진짜 스물 안 잡아준다니까. 상자에 또 만 원.
자, 상자가 만 원이야.
예, 혹시 만 원 남으면 안 잡으면.
와, 전갱이 크기 봐라. 씨.
안 잡아도 열
어머, 어마어마하다.
그냥 치면 조금 더 주지.
와, 이제 전시를 하는 모양이구나.
음, 와, 고등어 크기 봐라.
사가세요.
오, 고등어 사이즈 봐.
보통 그거는 그, 그래도 잘도 비싼 거.
어,
네. 이거 한 사, 열 마리에 십이만 원짜리 입찰 가격이.
어, 조금 작은 것들하고, 아,
뭐 사진 찍으려고 해요?
<laughs> 그냥 찍는 거예요. <laughs> 그냥 찍는 거. <laughs>
갈치나 하나 사가세요.
이건 얼마예요?
이십칠만 원.
이십칠만 원. 아.
찍으면은 찍은 값을 해줘요.
<laughs> 이거, 와, 전갱이가 이게 다 많. <laughs> 아, 요새 백조기 철이구나. 이만 원. 와, 전갱이 사이즈 봐.
잘라. 안 잘라.
오,
이런 건 얼마예요? 십오만 원. 이거 십오만 원. 그것뿐이다.
오. 얘는 몇 개예요?
이만 원.
아, 이만 원.
손질해.
어, 손질.
십오만 원. 요거 이십만 원. 이거 민어.
응, 응.
이건 농어. 이, 이만 원.
민어는 이거, 아, 민어 이만 원.
이거 이만 원.
음,
이것도 이만 원. 큰 거.
고등어. 이 고등어는 어떻게 해요?
이만 원.
아, 이만 원. 아, 크기가. 오늘 뭐 별로 볼 게 있나 없나? 갈치하고, 이거 다 전갱인가? 고등어? 아, 이제 구경할 게 없네.
십오만 원입니다. 십오만 원. 십오만 원이에요.
이게 몇 마리 정도나 돼요?
마흔두 마리, 마흔세 마리 그래요.
아,
이게 써있는 게 마리수예요.
아, 근데 십오만 원.
십오만 원이요.
이거 하나 사가지고 좋은데.
그거는 까먹어.
아, 그냥 장어 아니.
이건 가시장어. 두 마리만 어떤 달라는 거.
아,
만 삼천 원. 만 이천 원 있어.
아, 그냥 다, 다 하면 이만 원 주는 거. 아, 이건 작아구나. 다, 다 사보려고.
이거 만 원 안 줄 거야?
다 사.
이거만 쪽 가져가고 어떤 게 남아?
그 작은 것만 못 팔지.
이게 못해 이만 삼천 원이 진짜. 반갑어.
아니, 뭐, 나가자마자 애들이 나가서 하겠니?
방어 때문에 그 맞는 것들이. 이거 병어예요?
아니잖아.
불병어, 쌤도 불병어. 맛있어요, 이런 것도 구이나 조림.
얘는 어떻게 해요? 삼치는? 삼치는 어떻게 해요?
한 마리.
두 마리 이만 원? 어,
삼만 오천, 사만 원. 삼만 오천 원. 아니, 사게요? 사, 사면은 그렇게 드릴게요. 아니, 삼만 원. 어? 삼만 원? 아니, 삼만 원. 응. 내가 할래. 어? 아마도 그걸로 해. 이걸로? 똑같다니까. 어. 똑같아. 삼십오만 원. 삼십오만 원? 네. 아니, 다 똑같이 밑에 거는 십이 미. 응.
열두 마리.
십이 미.
끝내준다. 열두 마리지.
이거는 십오만 원, 이거 이십만 원 그래요?
아, 바로 일리 나왔구나.
두 개 똑같은 거. 아니, 이거, 이거는 똑같은 거고, 이거는 두 개 똑같은 거 그래요. 이건 이십만 원, 이건 십오만 원. 예, 이건 얼마까? 이거 팔린 건데 십만 원 주셔야 돼요, 어머니. 가져가시려면.
예, 갈치 한 거는.
예? 갈치는 십오만 원, 이십만 원. 갈치 없어요. 이거 당일발이에요.
딱 봐도 티가 난다.
안 보내?
십오만 원, 이십만 원이요.
봐도 티가 나.
건들면 또 먹여요.
이거 얼마씩 있어?
그예. 큰 거는 만 오천 원, 작은 거 무조건 만 원씩.
이게 생거는 다 맛있는데.
그 사시미 짜 매우다, 이거 다.
아, 이거 살았네.
얘 다 살았어요. 피는 빼드려요.
아이고,
어휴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이거 막 두 개가 너하고 난 막 서로가.
가지러 간대. 가지러.
열여덟 마리짜리 갖고 와요?
어, 갖고 와.